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 로그인 기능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저희가 이제 to-do list로 남겨놓은 게 이 사용자가 사용자 아이디가 어, 존재하지 않는 그런 사용자일 경우에 대한 에러 처리와 그리고 비밀번호가 어, 틀린 경우에 대한 에러 처리, 그리고 어, 사용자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일치하면 그때 음, 사용자 정보를 세션에 저장하는 이 세 가지 작업을 예, 이번 시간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어, 이 사용자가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 예, 이 존재하지 않는 사용자의 정보를 어, 로그인 하려고 하는 사용자에게 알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다음과 같이 여러분들이 처리할 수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가장 단순한 방법으로 에러 메시지를 어, 입력 페 로그인 페이지에 이런 식으로 바로 전달할 수 있겠죠. 에러 메시지를 전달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에러 메시지를 전달하고 이 시점에 바로 이 컨트롤러 로그인 method를 종료해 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로그인 점 제이에스피에서 저 에러 메시지를 받아서 뭔가 사용자에게 인지를 시켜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 예, 여기 보니까 버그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런 식으로 제이에스티엘을 이용해서 이 에러 메시지가 어, 비어있지 않을 경우에 그 에러 메시지를 출력하도록 이런 구문을 어, 처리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저희가 보면 아, 지금까지 C 태그를 어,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네요. 그래서 C 태그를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동작하는지를 최대한 빠른 시점에 확인하기 위해서 C 태그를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아예 입력 화면이 없나? 네, 저희가 그 지금 실행해 봤더니 네, 이 태그에 대해서 뭐 웹 점 엑스 뭐 이런 식의 에러가 뜹니다. 예, 그 이유는 어, 저희가 그 제이에스티엘 라이브러리를 어, 이 프로젝트에 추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매번 이렇게 검색하는 게 싫으니까 어딘가에 하나 이렇게 등록을 어, 즐겨찾기나 등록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매번 찾을 때마다 이렇게 검색하고 들어오는 게 아니면 도메인을 외우세요. 어, 자주 들어온다고 치면 예, 제이에스티엘로 검색했더니 아유, 뭐 엄청 많습니다. 예, 이 중에서 가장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그리고 예, 버전이 최근으로 생각되는 놈을 한번 찾아볼게요. 예, 자바 X로 시작하고 어, servlet으로 시작하면서 가장 최근 버전이 이 버전으로 판단이 돼서 우선 어, 이 버전을 한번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바 X 쪽과 관련된 부분을 아예 다 같이 몰아버릴게요. 예, 이렇게. 그리고 어, 지난번에 추가했던 이 자바 엑스 점 서블릿도 어, 관련된 곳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발하시다 보면 어, dependency 계속 추가되거든요. 그래서 가능한 관련된 것들을 끊임없이 refactoring을 해서 어, 한 곳으로 몰아주시는 것이 어, 가독성을 위해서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프로젝트 build 한번 해주시고요. 에프파이브나 function 에프파이브에서 refresh 한번 해주시고, 음? 버그가 발생합니다. 라이브러리를 못 찾겠대요. 어, 라이브러리 정상적으로 안 들어왔습니다. 예, 이 jar 파일을 읽을 수가 없네요. 예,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어, 저 jar 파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다시 예, 이럴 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죠. 구, 저한테 구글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이 유력한데 어, 이천육 년 이렇게 오래된 버전을 추천하는군요. 다른 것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역시 우리에겐 Stack Overflow가 또 있네요. 네, 지금 이 버전을 사용하라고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javax 점 servlet. 예, 언제 문서인가요? 아, 이 문서도 상당히 오래됐네요. 혹시 다른 제이에스티엘 일 점 이 어, 이 부분이 있는지 한번, 여기도 일 점 이네요. 그래서 일 점 이 버전이 최신 버전으로 파악이 돼서 한번 네, refresh를 했더니 정상적으로 동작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사실 여러분들이 개발하시다 보면 이 dependency 추가할 때 어, 너무 여러 개 버전이 있어서 힘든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어떤 버전 사용하는지 예, 검색을 통해서 음, 찾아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정말 제이에스티엘이 잘 추가됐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많은 시간을 뺏겨버렸네요. 자, 로그인 페이지로 아, 이동을 했더니 아, 여기로 가겠습니다. 에러 난던 페이지로 어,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어, 산지기, 저희가 산지기라는 계정, 아, 자바지기에서 한자를 빼겠습니다. 테스트 이렇게 하면 뭔가 에러, 이 사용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그런 에러 메시지가 출력돼야 되겠죠. 예, 하지만 예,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아서 empty result data access exception 뭐 이런 게 나왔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데이터베이스에서 데이터를 조회했는데 예, 데이터가 어, 한 건이라도 존재해야 되는데 한 건이라도 한 건이 존재하지 않아서 지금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어디서 발생했느냐? 예, 분명히 user DAO find by 아이디에서 발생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무슨 이야기냐? 여러분들이 여기 보이는 이 query for object는 어, 이 select 했을 때 select한 데이터가 한 건이라도 존재해야지 정상적으로 동작한다. 그래서 어, 한 건이 동, 한 건이라도 존재하지 않을 경우에는 지금과 같은 에러가 발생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어, 이 부분에 에러 메시지를 어떻게 해결할지 아니면 어, Spring 제이디비씨에 뭔가 다른 method가 있는지 예, 한번 검색을 통해서 대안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많이 있네요. 뭐 이 중에서 가장 좋은 best practice라고 하니까, 자, 여기에는 어, 뭐 exception을 catch하는 방법, 예, exception을 catch해서 그냥 뭐 어, null을 return하거나 이런 식으로 처리할 수 있겠죠. 네, 여기도 보면 지금 어, empty result data access exception을 어, try catch로 잡아서 그 다음에 null을 return하라는 네, 좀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 네, 우선 방법을 하나 찾긴 했습니다. 아니면 혹시 더 좋은 게 있을지 찾아보죠. 네, 뭐 특별히 네, 저희와 똑같은 문제를 겪었네요. null 처리를 했는데 저 에러가 발생했죠. 아, 여기는 뭔가 좀 다른 걸 다른 방식으로 구현을 했네요. 지금 보시면 어, 데이터를 query for object로 하지 않고 query로 한 다음에 예, query로 하면 어, 데이터가 한 건이 아니라 여러 어, 건인 경우죠. 그리고 어, 거기에서 어, data access, 뭐 required single, 아, 이런 식으로 어, Spring 제이디비씨가 구현돼 있다. 그래서 해결책으로 제안한 게, 아, 이 사람도 똑같은 방식으로 제안을 하고 있네요. 네, 뭐 저희도 고민 없이 그러면 이 방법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이처럼 뭔가 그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다가 어, 좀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예, 이런 식으로 검색을 통해서 그다음에 가장 괜찮은 대안이 있으면 그 대안을 찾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예, 이 상태에서 그냥 refresh 하겠습니다. 저희가 어차피 post로 뭔가 데이터가 넘어가고 있을 거잖아요. 예. 오, 정상적으로 잘 떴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사용자입니다. 자, 저희 상당히 돌아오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애플리케이션 개발할 때 발생하는 예, 그 어, 모든 과정을 그대로 담아보려고 했습니다. 어, 뭐 중간에 편집도 어, 일정 부분 하겠지만 가능한 그대로 제가 문제를 해결해 가는 과정을 보여주는데 초점을 맞추도록 할게요. 이렇게 문제를 하나 또 해결했고요. 그래서 예, 이 단계가 끝났습니다. 첫 번째 to-do 좀 시간이 많이 걸렸지만 그 다음 to-do로 접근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비교하는 경우 많이 있어요. 근데 어, user object에서 데이터를 꺼냈고 패스워드를, 그 다음에 authenticate에서 또 패스워드를 꺼내서 비교를 하고 있는데 코드가 상당히 좀 예, 지저분해요. 그리고 어, 우리가 클래스를 user 클래스와 authenticate 두 개나 만들었는데 이 클래스를 하나도 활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요 라인을 테스트를 하고 싶어요. 비밀번호가 다른지 같은지. 그런데 이 어, 로직 구현하는 부분이 로그인 method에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이 전체를 테스트하려면 테스트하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능한 이런 로직들을 어, 컨트롤러 쪽이나 외부에 자꾸 빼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만든 클래스가 있다면 그 클래스에서 음, 이 로직들을 구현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럴 경우에 여러분들이 다음과 같이 테스트를 할 수 있겠죠. 자, 비밀번호가 같은지에 대한 테스트를 제가 먼저 어, JUnit 테스트를 만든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match password 이렇게 만들까요? 예, 이러면 제가 user 클래스가 하나 있을 거라고 어, 가정을 하고요. 제가 여기 뭐 중요한 건 음, 패스워드 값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선은 음, authenticate도 하나 만들고요. 예, authenticate를 여기서 예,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어, 가지는 좀 더 우리가 어, 코딩량을 줄이기 위해서 아까 만들었다가 지난 시간에 만들었다가 제거했던 예, 그 코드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필드를 통해서 생성자를 하나 만들고요. 그리고 어, 디폴트 생성자도 필요했죠. 어, 만든 다음에 여기다가 기본적으로 사용자 아이디와 패스워드가 어, 같을 경우, 예, 이 경우에는 어, 정상적으로 패스워드가 같은 걸로 인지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이 중복 코드들을 만약 제거하고 싶으면 예, 여기에서 좀 중요한 거는 패스워드인 거잖아요. 두 개 같은 경우. 그러면 이 부분을 Alt Command T 한 다음에 음, local variable로 추출할 수가 있습니다. 패스워드 이렇게. 네, 그럼 추출됐죠. 그리고 어, 이제 이 일을 누구한테 시킬 거냐? 패스워드가 같은지를. 예. 뭐 여러분들이 authenticate에다 둘 수도 있고 예, 아니면 user에다 둘 수도 있습니다. 저는 user에다 그냥 이런 식으로 구현을 해볼게요. user 점 어, 패스워드가 같냐? 그리고 그냥 뭐 authenticate의 값을 꺼내는 게 아니라 authenticate를 그대로 넘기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때 저희가 이제 검증해야 될 부분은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assert true가 있죠. 이렇게 검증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지금 method가 없으니까 method를 하나 생성하고 예, 좀 짜증나는 게 method가 항상 제일 클래스의 마지막에 생성이 됩니다. 좀 귀찮죠. 이렇게 한 다음에 어, 실행을 해보면 예, 당연히 fail이 나죠. 예, 지금 로직 구현을 안 했으니까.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로직 구현할 수 있겠죠. 패스워드가 같냐? this 패스워드. 아, 지금 좀 빠른 진행을 위해서 이런 처리도 앞에 있어야 되겠죠. this 패스워드가 예, null이면 이게 말도 안 되는 상황이긴 한데 네. 좀 더 method를 정교하게 구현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어, this 패스워드 점 equals 그리고 예, 그다음에 authenticate get password. 자, 이렇게 해서 이 작업을 이쪽으로 위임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어, 다른지에 대해서 패스워드가 사용자가 입력한 패스워드, 어, 최초 패스워드는 패스워드인데 어, 사용자가 입력한 패스워드가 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음, 재지정을 또 할 수 있겠죠. 여기에서 음, to 예, 그리고 어, 좀 라인을 줄이겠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제가 여기에서 패스워드를 하면 이때는 뭐가 예, false가 되어야 되겠죠. 예, 정상적으로 동작하는지 확인해 보면 예, 잘 됩니다. 예, 두 가지 로직에 대한 검증을 했죠. 근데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이 부분도 나는 좀 짜증난다. 그리고 authenticate에서 굳이 또 패스워드를 갖고 와야 되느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어, 추후에 refactoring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예, 그냥 이렇게도 authenticate한테 작업을 어, 위임할 수도 있는 거죠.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객체 설계를 하고 그 객체 간 관계를 가지 어, 협력을 만들어 갈 거냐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this password 예, 이렇게 해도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은 어, refactoring 한번 한 다음에 테스트 코드 잘 되는지 확인을 해보면 음, 잘 되네요. 그래서 이 여러분 클래스를 만들고 이 클래스들 간에 역할 부여한 다음에 어, 서로 그 책임들을 어, 잘 분산해서 개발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 계속 고민하시고요. 그래서 너무 이 로직을 구현할 때 예, 오늘 로직을 이런 식으로 구현하지 말고 예, 어떤 클래스들을 만들었다면 그 클래스들이 가능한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클래스들이 많은 일을 하도록 저희가 좀 더 객체지향적으로 개발 어, 할 수 있는 그런 길이고, 앞에 봤다시피 단위 테스트도 한결 수월해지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처럼 음, 유저 클래스에다가 패스워드가 같은지를 위임을 하고 같지 않을 경우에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에러 처리를 해줄 수가 있겠죠. 여기 보면 여기에 이렇게 에러 메시지를 어, 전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 상당히 에러 처리 하나 하는데도 어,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요. 여러분들이 어, 지금 이런 식으로 에러 처리를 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할 것인지에 대한 표준을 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세션도 너무 길어지고 있어서 여기까지 어, 구현을 마치고요. 음, 다음 시간에 이 마지막으로 남은 세션의 사용자 정보를 저장하고 그 사용자 정보를 활용하는 어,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